할렐루야. 3월 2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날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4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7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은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여덟째 날에 그는 흠없는 어린 수양 두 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취할 것이요. 정결하게 하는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 물건들을 회막문 여호와 앞에 두고 어린 수양 한 마리를 가져다가 기름 한 록과 아울러 속건제로 드리되 여호와 앞에 흔들어 요제를 삼고 그 어린 수양은 거룩한 장소 곧 속죄제와 번제물 잡는 곳에서 잡을 것이며 속건제물은 속죄제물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에게 돌릴지니 이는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제사장은 그 속건제물의 피를 취하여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를 것이요. 제사장은 또 그 한 록의 기름을 취하여 자기 왼쪽 손바닥에 대고 오른쪽 손가락으로 왼쪽 손에 기름을 찍어 그 손가락으로 그것을 여호와 앞에 7번 뿌릴 것이요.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 곧 속건제물의 피 위에 바를 것이며 아직도 그 손에 남은 기름은 제사장이 그 정결함을 받는 자의 머리에 바르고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제사장은 속죄제를 드려 그 부정함으로 말미암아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 후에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번제와 소제를 제단에 드려 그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가 정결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나병에 걸렸다가 나은 사람을 제사장에게 데려가면 제사장은 진영에 나가 그를 면밀히 진찰합니다. 제사장이 진찰한 결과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정결 예식을 치르게 됩니다. 정결 예식은 먼저 정결한 새 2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한 후에 새 한 마리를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합니다. 그리고 다른 한 마리의 새는 죽이지 않고 먼저 잡았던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7번 뿌린 후에 이 새를 방생합니다. 그 후에 정결함을 받을 사람은 자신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습니다. 그리고 진영 안으로 들어와 자기 장막 밖에서 7일을 머물렀다가 7일째 되는 날에 다시 한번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 눈썹을 다 밀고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으로 다 끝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8일째 되는 날에는 흠없는 어린 수양 2마리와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1마리와 또 고운 가루 10분의 3 에바에 기름 섞은 소제물과 기름 한 록을 준비해야 합니다. 제사장은 정결함을 받을 자와 그의 물건들을 회막 문 앞에 두고 속건제를 드리게 되죠. 제사장은 속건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릅니다. 이후 제사장은 기름 한 록을 자신의 왼쪽 손바닥에 따른 후에 오른쪽 손가락으로 기름을 찍어 여호와 앞에 7번 뿌리고 남은 기름을 속건 제물의 피와 같이 정결함을 받을 자의 오른쪽 귓부리와 오른쪽 엄지 손가락 그리고 오른쪽 엄지 발가락에 바릅니다. 그렇게 하고도 제사장의 왼쪽 손바닥에 기름이 남아있으면 그것을 정결함을 받을 자의 머리에 바르게 되지요. 그리고 나서 속죄제와 번제, 소제를 드림으로 나병에 걸렸다가 완치된 이 사람은 완전히 정결하게 되어 다시 공동체로 받아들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절차와 제사는 총 8일 동안 진행되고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사도 속건제로부터 시작해서 속죄제, 번제, 소제를 드리게 됩니다. 참으로 복잡한 절차와 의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번거로운 절차와 의식들을 준비하게 하셨을까요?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배려하심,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습니다. 만약 이러한 절차들이 없이 나병으로 인해 격리되었던 사람이 바로 공동체 안으로 들어왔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미 공동체 안에는 이 사람이 나병에 걸렸던 사람이라는 소문이 파다하게 퍼져 있습니다. 그랬던 사람이 나는 나병에서 다 나았습니다 하고 돌아왔을 때 공동체 구성원들은 돌아온 것을 물론 축하하겠지만 저 사람이 진짜 다 나은 것이 맞는가라는 의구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마음은 공동체로 하여금 그 사람에게 다가가기 어렵게 만들 것이고 동시에 환자였던 사람의 공동체로의 복귀 역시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제사장의 면밀한 검사와 이후 7일이라는 시간 동안 자기 장막 밖에 머물고 8일째 하나님께 각종 제사를 드리는 이 사람을 보고 공동체 구성원들은 이 사람을 자연스럽게 보게 될 것이고 지금의 행동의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이며 결국 공동체 안에 이 사람에 대해 아, 저 사람은 더 이상 나병 환자가 아니구나. 우리가 저 사람에게 다가가도 괜찮겠구나 라는 인식을 가져다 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환자였던 사람의 공동체로의 복귀를 보다 원만하게 도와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복잡한 절차와 의식은 하나님의 배려하심 그리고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배려는 사랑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형편과 상황을 고려하고 배려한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정부의 방역 지침이 많이 완화되었고 동시에 교회에서는 새로운 구역도 편성되었습니다. 움츠렸던 공동체 생활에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제한적이었던 만남과 나눔, 성도 간의 교제, 그리고 교회 사역에 새로운 물꼬가 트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시간, 이 기회에 하나님의 배려하심과 같은 서로를 향한 배려, 사랑의 모습이 우리 공동체 안에 가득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가 서로를 배려하고 사랑하는 공동체, 특별히 어렵고 힘든 지체들을 더욱 사랑하고 더욱 배려하는 성숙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오늘 나병에 걸렸던 환자가 회복되어 공동체 안으로 복귀하는 절차와 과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참으로 복잡한 과정과 시간들을 통해 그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배려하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배려하심을 저희들이 배우기를 원합니다. 정부의 방역지침 완화와 새로운 구역 편성, 그리고 다양한 교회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서로를 향한 배려와 사랑이 가득한 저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 공동체가 더욱 아름답고 건강한 공동체, 하나님의 사랑이 경험되어지고 또 그 사랑을 이웃과 열방을 향해 나누는 복된 공동체로 더욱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